우리 1년 만에 봤는데 어제 보고 오늘 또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어제 우리 작년에 이맘때 날씨하고 똑같아요, 오늘. 근데 아주 우리 친구들 날씨도 불순하고 한데 그것 때문에 못한 친구도 있고 여러 사정 때문에 못한 친구도 많습니다, 오늘. 그리고 우리 60일 동창들은 이렇게 목요일에 와서 오늘 이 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전하는 대로 제가 모자라지만 회장을 맡으면서 굉장히 감동 깊습니다. 깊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이 와줘서 반갑고 고맙습니다. 제가 큰 절 올리겠습니다. 제가 내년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아마 오늘 온 친구보다 한 10몇 명이 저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회비만 보내고 참석 못해 죄송하다고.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61위 동창들인데 제가 올 목표가 61명이 모이려고 했는데 60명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아마 회비 모이고 더 관심 있는 친구들 한 60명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우리 동창들한테 고마운 마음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렇게 좀 이렇게 싱숭생숭 됐는데 이 자리 이후에 2차, 3차 또 유지해서 친구들하고 오늘 이 밤을 재밌게 멋있게 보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창들.
예, 다음 순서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친구들 출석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에서 하는 것보다 앞으로 나오셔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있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아, 제가 돌릴까요? 저는 다 네, 먼저 하세요. 아, 내 소개 좀 하고 좀 하면 안 될까? 자, 본명 배주정수, 그리고 가수 배주연. 여러분 앞에 있어야 됩니다. 필수! 예, 고맙습니다. 뭐요? 여기 뭐 묻었어? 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부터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거 가만히 놔두고 말씀하시죠.
집에서 왔습니다.
네, 자, 자기소개 빨리빨리.
예, 초등학교 61위 박규생입니다.
네, 61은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어디서 오셨어요?
61회 최매경입니다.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예, 반갑습니다. 자, 또. 아니, 이렇게 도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저 경상도 보령에서 온 한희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따, 그래요? 저는 그 대구에서 온 박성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군산에서 온 김왕근입니다.
아, 왕한 친구, 예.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그러죠?
우리 친구들 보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한양 촌놈 신명수입니다.
아, 그래, 맞아. 서울이 더 촌이야. 네, 이쪽으로 돌아서 우리 아가씨들 소개해야 돼. 네.
아, 군산에서 온 김숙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전주에서 온 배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까지 돌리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건너온 김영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등치가 제일 좋은 소미재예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 나는 이산동에 이사해서 지금은 우포에서 시골 지키고 있지. 우포에서 온 구화순이야. 자주 보자고.
친구들 반가워요. 저 군산에서 온 정옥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준도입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산에서 온 이경식입니다.
예,
재밌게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야, 잠깐 마이크를 따로 우리 총무님을 빼놓고 가려고 해. 네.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61위 총무를 맡고 있는 옛날에 초등학교 때는 이 개둥이요. 이 개둥이가 아니요. 확실히 불러.
개또!
이 개동.
개또!
지금은 분명히 있잖아. 이 복천이라고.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가 너무 많으시죠? 여러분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우리 총무님. 예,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인천에서 온 윤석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다, 친구야.
네, 반갑습니다. 군포에서 온 진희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제에서 온 정병주입니다.
네, 서울에서 온 장용규입니다.
반갑다, 친구야. 네. 자, 일어나 주실까요? 네네.
네, 익산에서 온 장현민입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전북 고창에 사는 유기상입니다.
예, 고창에서 온 정인섭입니다.
네. 저는 어려서 삼거리에서 코를 이만큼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온 박선태입니다. 반갑습니다. 군산에서 온 조대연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온 장경주입니다.
예, 자, 우리 친구들 소개는 다 끝나지 않았어요.
어제만 해도 사랑해놓고 오늘은 왜 미워. 무슨 이유로 날 미워하나요? 뭐라고 말해봐요. 너의 말이라면 100% 믿고 믿었었는데 왜 떠나가나요? 상처만 남기고. 아, 정든 사람아.
어제만 해도 사랑해놓고 오늘은 왜 싫어. 무슨 이유로 날 싫어하나요? 뭐라고 말해봐요. 너의 말이라면 100% 믿고 믿었었는데 왜 떠나가나요? 사랑만 남기고. 아, 정든 사람아, 너의 말이라면 100% 믿고 믿었었는데 왜 떠나가나요? 상처만 남기고. 아, 정든 사람아.